특별자치도의회 더불어민주당 교섭단체 대표 송영훈 의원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치가 또다시 무너졌습니다. 십일한 내란을 우두머리 윤석열은 자유를 누리고 있고 그의 명령을 수행했던 내란 주동자들은 여전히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 끔찍한 현실을 대한민국이 어떤 국민이 과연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검찰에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은 누구를 위해 존재합니까? 검찰이 지켜야 할 대상은 국민입니까? 아니면 내란 속의 윤석열입니까? 어제 국회에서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즉시 완구를 통해 상급심 판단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검찰이 십사 일 자정까지 항고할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검찰은 내란 수괴를 옹호한, 옹호를 멈추고 국민만 바라보며 즉시 항고하기를 촉구합니다. 아직 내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과 극우 세력의 무책임한 탄핵 반대 선동은 대한민국을 대혼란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 의원들은 헌정질서와 자유민주주의가 파괴되는 현실을 결코 좌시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피와 눈물로 쌓아온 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붕괴되는 것을 가만히 지켜볼 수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들은 매일 불안과 공포에 시달리고 있으며 고단한 불면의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들이 이번 만행으로 제주도민의 삶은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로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경제 심리가 급격히 위축되면서 다양한 분야의 도민들이 생존의 위기에 처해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부터 우리 민주당 의원 전원은 이십사 시간 릴레이 철야 농성과 일 인 피켓 시위를 시작하겠습니다. 평화의 섬 제주에서 대한민국의 안정과 정상화를 향한 길을 열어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및 전국 지방의회 민주당 의원들과 공동 대응하겠습니다. 지금의 국가적 위기와 혼란을 막을 가장 확실한 방법은 윤석열에 대한 신속한 파면 결정입니다.